영혼의 동반자로 생각하는 원장님 한 분 계시다 라고 말한 적이 있어요. 키가 커서 저기 후배처럼 안 보여서 <laughs> 굉장히 섬세하고 꼼꼼합니다. 하나, 둘, 십바라빠빠뼈.
십바라빠빠뼈.
안녕하세요. 안면윤곽 전문 방송 십밥뼈 김태규.
류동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혼자만 하다가 류동완 원장님을 모시고 거상에 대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지원 원장님하고 찍었던 내용에서 좀 더 이제 추가할 내용도 있고, 그리고 또 187cm?
예, 180.
187cm 장신 류동완 원장님을 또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면 윤곽 수술을 할 때 거상 수술을 담당하고 있는 류동완 원장입니다.
참고로 몇 가지 좀 설명을 하자면, 저희 학교 후배고 몇 년 후배지? 한 5년? 6년? 하여튼 직속 후배입니다.
별명 있으신가요?
<laughs> 지난번에 제가 이제 이지원 원장님을 모시고 영상을 찍을 때 영혼의 동반자로 생각하는 원장님 한 분 계시다 라고 말한 적이 있어요. 바로 류동완 원장입니다. 지금은 뭐 약간 서먹서먹해 보이겠지만 맞아요. <laughs> 동반자 맞습니다. 사실은 이제 제가 류동완 원장이 수술하는 모습을 보고 혹은 또 상담하는 모습을 보고 놀랬던 적이 되게 많은데, 환자를 대할 때 시간을 좀 가지고 환자를 위해서 진심을 담아서 상담도 하고 수술하는 모습을 여러 번 보는데, 만약에 이제 류동완 원장님한테 수술을 받거나 상담을 받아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이게 내 말이 와닿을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그런 분들이 있고 방송을 보시잖아요. 제가 부탁하고 싶은 게 그런 내용의 댓글을 좀 달아주면 아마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좀 더 현실감 있게 와닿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 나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그러니까 누구나 생각하는 올바른 의사, 그리고 되고자 하는 의사 모습이 있잖아요. 그 모습이 가장 가까운 사람이 개인적으로 류동완 원장이라고 생각해요. 참된 의사지. 참사. 미안합니다. 이런 것들은 사실 내가 따라갈 수도 없고 흉내 낼 수도 없고, 물론 뭐 한두 번 정도야 잠깐 해볼 수 있겠지만 내가 범접할 수 없는 부분이고 사실 부럽기도 하죠. 개인적으로는 류동완 원장이 좀 더 오랫동안 좀 유지했으면 하는 생각이 있어요.
근데 의사의 참된 모습이 있다 해가지고 윤곽할 때 거상 수술을 맡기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윤곽 수술을 맡길 수 있는 결정적인 이유는 굉장히 섬세하고 꼼꼼합니다. 그렇게 해서 당연히 또 수술의 결과를 좋게 만들어 주기 때문에 류동완 원장님한테 윤곽하고 나서 거상 수술을 맡기게 되고 같이 수술을 하는 거죠. 윤곽을 하고 나서 거상 수술은 이지원 원장이랑 류동완 원장이 똑같은 숫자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동안에 좀 미안했던 거는 이지원 원장을 촬영하고 나서 류동완 원장 촬영 때까지 공백이 너무 길어가지고 이 방송에 나오고 안 나오고의 이 차이 때문에 환자분들이 좀 오해하는 분들이 있어서 좀 늦었지만 류동완 원장한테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미안하대. <laughs>
윤곽 수술이랑 거상 수술을 동시에 수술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당연히 윤곽 수술을 하게 되면 뼈의 볼륨이 줄어드니까 피부가 남아요. 그러니까 남게 되는 피부가 경우에 따라 다르겠지만 처질 수 있고 불룩하게 내려올 수도 있는데, 대개의 경우 한 30대 중반의 나이가 지나가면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러한 이제 피부 처짐이나 얼굴의 굴곡이나 패임이 좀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윤곽 수술을 할 때 동시에 안면 거상까지 같이 하는 수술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물론 20대인 경우에도 탄력이 좀 나쁘거나 굴곡이나 처짐이 좀 많이 심한 경우는 20대에도 같이 거상을 할 수도 있고, 반대로 40대 중반 넘어가는 나이인데도 탄력이 좋고 패임도 별로 없다, 이런 분들은 굳이 윤곽 수술할 때 거상을 같이 안 해도 됩니다. 윤곽 수술하는 의사로서 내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나는 얼굴의 뼈를 줄이는데 모든 사람에서 피부가 항상 문제가 되고 걱정하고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처지는 것도 생각해야 되고 패이고 꺼지고 굴곡진 것도 항상 염두에 두고 수술하는데, 내가 수술 마치고 나서 뒤에서 피부를 하는 원장이 거상으로서 그런 문제를 해결해 주면 나는 수술하기가 사실은 굉장히 좀 편해져요. 만약에 윤곽이랑 거상을 같이 하지 않는다고 치면 상담할 때 아무리 처짐에 대해서 설명하고 환자가 그걸 이제 이해하고 동의했다 해도 막상 뼈를 자르는 상황에서는 원래 계획했던 것보다 적게 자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피부 문제를 그래도 좀 해결을 해놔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윤곽 수술 자체가 효과가 떨어지겠죠, 그죠? 그리고 나중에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지나서 거상을 한다고 해도 윤곽이 제대로 줄어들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거상을 할 때도 거상 효과 자체가 떨어져요. 그럼 이건 이제 죽도 밥도 안 되는 거야. 윤곽 효과도 떨어지고 거상 효과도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저는 생각하냐면, 하려면 제대로, 아니면 아예 안 하는 게 나아요. 어떤 분들이 있냐면 윤곽을 상담하러 온 분한테 거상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본인 입장에서는 이게 좀 이제 심리적인 거, 비용, 뭐 회복 기간, 그리고 흉터 대한 부담을 가질 수 있고 좀 충격을 받게 될 텐데, 근데 만약에 그 사람이 꼭 거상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내가 판단했어요. 그러면 그 환자분한테는 차라리 수술 자체를 좀 미루고 천천히 한번 고민해 보라고 얘기해요.
그런 분을 붙잡고 윤곽을 먼저 시키거나 그렇게 하는 거는 해서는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윤곽수술이랑 거상수술을 같이 하는 것이 처음에는 분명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고 노하우와 경험이 많이 필요합니다. 흔히들 생각하실 때 윤곽수술 직후에 거상수술을 하게 되면 얼굴이 많이 부어서 피부가 덜 당겨져서 효과가 적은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안면 윤곽수술 직후에 붓기가 그렇게 심하지 않고 김태규 원장님께서 수술을 잘 하셔서 피도 별로 나지 않아서 이제 실제로 수술하는 데는 특별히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윤곽수술과 거상수술을 할 때 가장 큰 장점이 있는데요. 윤곽수술이 필요한 환자분 중에서 이제 거상수술만 단독으로 진행을 하게 된 경우에 효과를 좀 보기 위해서 피부를 무리하게 당기거나 이제 스마스층을 무리하게 잡아당겨서 수술을 하게 되는데, 이 경우에는 얼굴이 더 넓어 보인다든지 아니면 눈꼬리나 입꼬리가 당겨 올라가서 스타킹을 막 뒤집어 쓴 것처럼 흔히 말하는 어색하고 산티난 얼굴이 되기 쉽습니다. 어느 하나를 무리하게 교정하는 것이 아니고 필요한 만큼 윤곽수술을 통해서 뼈를 줄여주고 거상수술을 통해서 피부를 당겨주게 되면 결과가 훨씬 더 효과적이고 얼굴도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윤곽수술과 거상수술을 동시에 할 때 가장 큰 장점이 하나 더 있는데요. 거상수술을 할 때는 피부를 넓게 박리를 해주고 스마스층을 충분히 박리를 해서 당겨주는 것이 중요한데, 윤곽수술을 같이 수술을 시행하게 되면 근육층까지 박리를 더 넓게 해서 더 효과적으로 당겨줄 수가 있고 굴곡이나 패임 부분도 잘 교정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거상수술을 같이 하고 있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안면 윤곽 수술을 할 때 붓기 없이 수술을 깔끔하게 잘 할 수 있는 원장님이 계시고 서로 잘 협력이 된다면 얼굴뼈가 발달되어 있고 처짐이나 굴곡, 패임이 같이 있는 경우에는 안면 윤곽 수술과 거상 수술을 같이 하는 것이 가장 좋은 정답이고 베스트 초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